안녕하세요, 홍초향입니다. 오늘은 이 DIY 생크림 공예 세트로 어, 머핀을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 보시면 요런 모양의 머핀을, 아유, 가격이 너무 적나라하게 육천 원이더라고요. 전 이게 이렇게 비싼지 몰랐어요. 그래서 일단 자, 뜯어봅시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음, 진짜 요런 걸 만들 수 있나봐. 멀던데. 이렇게 이걸 뭐라 그러지? 와인잔? <laughs> 아닌데? 접시? 무슨 접시 이렇게 네 개 있고, 요게 생크림 그 틀인 것 같고요. 여긴 토핑, 요거는 머핀 그거 같아요. 생크림은 딸기, 초코, 생크림. <laughs> 아, 정말 잘 구성이 되어 있네요. 육천 원인데. 어, 잠깐만. 요거랑, 아이고, 요건 너무 다른 거 아닌가요? 나는 이렇게 이쁜, 이렇게 막 촉촉촉촉 그걸 만들어 보고 싶어요. 네, 제가 <clears throat> 제 얼굴이 안 나오는 영상이라 각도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촬영 각도를. 그래서 지금 의자에 앉긴 앉았는데 이게 내가 요걸 보면서 만든 게 아니라 <laughs> 카메라를 보면서 만들게 생겼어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꼭 화장을 하고 머리를 감고 해서 얼굴 나오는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오늘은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귀찮았어요. <laughs> 자, 요거를 이제 만들어 봅시다. 아, 나 너무 기대돼. 지금 이 새 제품을 까는 게 너무 설레요. 제가 원래 약간 그게 있어요. 새 공책을, 되게 마음에 드는 공책을 사잖아요? 그럼 못 써, 그거를. 그래서 공책을 두 개를 사. 하나는 소장용이고 하나는 쓰는 용이야. 그렇게 했는데, 어우, 대박. 왜 군침이 돌지? 자, 와, 이거 너무 케이스도 이쁘다. 아, 너무 마음에 든다. 와, 진짜 내가 미니어처를 만들게 될 줄이야. 이거 미니어처 아닌가? 이게 do it, 아니, 뭐야. DIY 뜻이 그거잖아요. Do it yourself잖아요. 과연 저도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이 저렇게 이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이제 한번 해봐야겠죠? 어, 그래, 맞아. 아이고, 저 지금 방향 감각이 없는 게 아니라 카메라를 보면서 해가지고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음...
요건 것 같다. 요게 기초인 것 같아. 자, 그렇다면 제일 기초적인 요거 생크림으로 한번 해봅시다. 일단 다 치우고 어, 뭐 먼저 해볼까? 머핀 먼저 만들어보자. 기본적인 걸로. 다 치우고 조심조심. 좋아. 머핀, 아이고, 머핀을 만들어 봅시다. 음, 나는 노란색 할래. 아닌가? 생크림이 흰색이니까 요게 더 예쁘겠다. 요걸로 합시다. 과연 정말 <laughs> 요 모양이 나올지. 이거는 근데 솔직히 제 손에 달린 것 같아요. 그러므로 해봅시다. 너무 큰 거 아닌가? 헐. 자, 냄새 맡아볼래. 와, 잠깐만요. 요거트 냄새 나는데? 와, 대박. 진짜 좋은 냄새 나. 계속 먹고 싶다. 옛날에 그, 그, 빵 같은 거 유행한 적 있거든요. 그, 어머, 이거 되게 진짜 생크림 아니야, 이거? 어, 이거 어떻게 자르지? 야. 어, 야, 완전 이뻐. 나 완전 잘했어. 이것 봐요. 뭔가 아이스크림 같죠? 머핀인데. 요렇게 일단 틀을 잡아줬습니다. 근데 여기가 좀 밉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데코를 해줘야겠죠? 뭐 받쳐놓을 게 필요해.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데코를 해봐야겠죠? 음, 나는 어, 요걸로 데코를 해주겠어. 아휴, 아휴, 집게가 필요할 것 같아. 아휴, 이거 얹을 때 막 너무 <laughs> 대충 얹어질 것 같은데? 아유, 집게가 필요할 것 같다. 집게가 있을라나? 일단 지금 거 빨리 굽기 전에 해야 되니까 지금 건 대충 해봅시다. 집게도 넣어주면 좋았을 텐데. <laughs> 야. 와, 완성이라고 하기엔 너무 애매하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제가 아까 말했던 그 초코 시럽을 뿌려봅시다. 요걸로. 자, 초코 시럽을 뿌려봅시다. 아, 고양이가 날 너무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는데. 미로야. 미로야. 그래. 여기다가 이제 데코로. 아, 이거 너무 이쁜데? 음, 처음 치고 잘했다, 초향아. 데코를 해줍시다.
뭘로 해주지? 생각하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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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뭐야, 망한 것 같아. 이게 뭐지? 하지만 먹는 사람 입장에선 아니, 어, 아이스크림, 아니 머핀이지 이거 참. 괜찮아. 뭔가를 얹으면은 괜찮아지겠지. 너 진짜 똥손이구나. 그래, 똥손이라고 생각해두길 잘했다. 처음부터 똥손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기대하지 않았을 거야. 자, 요 열대과일 이렇게 톡 얹어줍니다. 그리고 요 사과소, 사과 아까 넣었나? 안 넣었지? 사과도 하나만 이렇게 해서, 아니 진짜 핀셋이 필요하겠다. 톡 얹어줍니다. 너무 대충 한 것 같아. <laughs> 여러분 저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 막 구상을 머리로 진짜 미친 듯이 하고 있어요 지금. 첫 작품은 요렇게 톡. 와, 정말 거지 같다. 자, 첫 번째 손님. 손님께서 시키신 머핀 나왔습니다. 마녀가 만든 머핀. 마녀 머핀, 일명 마핀.
이게 무슨 소리야?
아, 두 번째 손님 오셨어요? 아, 네네네. 아, 크레페요. 크라페인가? 네. 아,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또 그 제품 한번 만들어 드리도록 하죠. 아, 딸기. 파르페, 파르페! 맞죠? 파르페. 그래. 어, 파르페. 크라페는 그, 뭐지? 이게 아니고, 이렇게 막 빵, 같, 빵에다 이렇게, 이렇게 이거. 아, 알겠어요. 네. 자, 손님이 원하시던 딸기를 제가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잠깐만. 아, 이거네. 아, 요거지, 요거지. 처음부터 요걸로 했어야 돼. 음, 이쁜 컵인데 내가 망치고 있네. 자, 약간 이렇게 섞어줍시다.
오, 아이스크림 같다. <laughs> 어때요? 아이스크림 같죠? 자, 초코시럽 얹어봅시다. 아, 이게 내가 원하는 대로 잘 안 짜져. 뭔가 되게 우리 미로가 똥 싼 것처럼 생겼는데. 아니, 여기가 왜 비어있죠? 아, 손님, 저희는 이렇게 해야 남는 장사예요. 여기가 조금 비어있어도 좀 양해 부탁드려요. 그러므로 제가 대신에 사과를 좀 많이 넣어드릴게요. 지금 사과철은 인가? 자, 사과를 이렇게 뭐 한 곳에 너무 몰렸는데? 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진짜 얘 너무 못 만들었다. 아, 나 진짜 뭐 하는 거지? <laughs> 다시 해볼, 야, 야, 진지하게, 진지하게. 자, 진지하게 주의 아무 말 없이 만들어 볼게요. 어, 그럴듯한데? 와, 그럴듯한데, 이거? 오, 이번 그럴듯해. 아까랑 처음 스타트가 달라, 스타트가. 자, 여기 이제 딸기를 뒤로 채워줍시다. 잠깐만. 아, 오, 현명한 판단이었어, 홍초향. 조금 있어 보인다. 자, 과일을 요렇게 꺼내서 요번에는 신중하게 뿌려봅시다. 아니야, 뿌리는 건 너무 성의가 없지? 얹어봅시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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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렸어. 야, 잘 안 보이네. 아.
와, 여러분 이것 봐요. 그럴싸하죠? 응? 뭐야, 카메라로 보니까 그냥 그러네. 근데 아까보다 나아졌지. 그렇게 말하는 게 더 낫겠다. 그럴싸한 것보다는 아까보다 나아졌죠? <laughs> 아까 것들 너무 어 붙었어 서로. 자, 이제 다시 머핀을 하나 만들어 봅시다. 이번에는 성공할 거야. 자, 이번에는 기본 베이스를 초코로 깝시다. 초코 머핀.
초코 머핀 한 조각 시켜놓고
좋아, 와. 아, 먹음직스럽고. 자, 이제 이번에는 딱 그, 그거 있잖아요. 머핀에 이렇게, 이렇게 초록초록초록촉 이거 해봅시다. 이제 아, 잘 안 나오기 시작했어. 초록, 초록, 촉. 뭐야? 뭔가 아래가 과연 초코일까? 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 아래를 왜 굳이 초코로 했나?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머핀이군요.
이번에는
네, 이거는 사과 머핀이에요. 사과 머핀. 이번엔 좀 그, 그 냉장고를 부탁해 나오는 어떤 분처럼 멋있게 사과를 뿌려서, 음, 사과를 뿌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촥, 착, 착, 착. 아, 이렇게 뿌렸어야 되나? 촥. <laughs> 아! 어, 근데 은근 이쁘게 박혔어, 얘네들이. 지네들이 알아서, 야, 주인장, 내가 알아서 이쁘게 박혀줄게 이러면서 되게 이쁘게 박혔어요. 뭔가 나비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옹기종기 모여있는 느낌이죠? 역시 사람은 말만 잘하면 돼.